이제 그대 아니 나보기 가르쳐 바로 지구의 노래들 아름다운 시기를 우리 주려밟고 가시옵소서. 흘리어리다 날아가겠지. One, two, three, four.
네, 여기까지. 네, 더 이상 제창은 안 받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김수현 인사드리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 강물도 푸르게 아름다운 이곳에 손잡고 가보자. 빠바밤 돌아갈 수 없는 북한 땅도 이제 고향도 그리워하는 그런 마음에 꿈이란 노래 준비했습니다. 음악 주세요. 그림을 찾아 헤매다 초라한 문턱 뜨거운 눈물을 먹는다. 괴롭고도 험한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의지할 거 없는 이 몸 그 얼마나 울었던가. 목매이게 불러봅니다. 불러봅니다. 네, 그 뭐 감동도 있고 울림도 있고 <laughs> 있는데 또 웃겨야 또 제맛이지 않겠습니까? 제가 또 마지막 하이라이트 무대라고 아주 그냥 신나게 준비를 해라고 <laughs> 우리 <laughs> 박정희 사무총장님께서 향진아, 네가 신나게 마지막 마무리를 안 하면 어떻게 되는지 알지? 어? <laughs> 해가지고 제가 단디 결심하고 나타났습니다. 이번에는 오늘 이 자리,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이 자리가 너무너무 좋고 여러분들이 너무 좋아서 제가 당신이 좋아 불러드릴 건데요. 이 노래는 제가 혼자 부르면 안 돼요. 여러분 신이 좋아
좋아!
이야 원앙이지 아, 천문산 바닷갈재를 울고 넘는 우리니마. 아이고 이쁘셔, 아이고 이쁘셔. 저도리 날 돌려 어지러. 춘이 찾아가야 해. 나이는 8세 8세 이름은 순이야.
산천 경계 좋고 바람 시원한 곳 푸른 바람 가자 물결 넘어 앞에 나가자 자유 평등 평화의. 네, 근데 그 친척분들이란 게 사실 제가 직계도 아니고, 네, 할아버지의 외손녀에, 그러니까 이게 내 핏줄이 맞냐. 근데 우리 대한민국은 이거 이 검사하는 게 있잖아요. DNA 검사. 저는 그거 할 줄 알았어요. 그래서 난 당당했죠. 나는 분명히 DNA에서 오케이 나올 거다 했는데 제주도에 오라고 비행기표를 떼줘서 제주도에 갔는데 DNA 검사하는 게 아니라 큰 가족 사진을 저한테 딱 보여주시는 거예요. 근데 제가 할아버지 무릎에서 어린 시절 자라다 보니까 우리 할아버지께서 제주도 때 사진, 일본의 때 사진을 다 가지고 북한으로 가시다 보니까 그 사진의 얼굴을 젊었을 때 할아버지, 우리 아빠, 엄마, 우리 엄마 사진을 다 알게 된 거예요. 그래서 제주도에 있는 삼촌께서 저를 보고 그러시더라고요. 여기서 너 할아버지 찾아봐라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보니까 우리 할아버지 잘생긴 할아버지 계시는 거예요. 아이고 우리 할아버지 20대 사진이고 이거 우리 할아버지 장가 일본에서 장가 가셔가지고 우리 엄마랑 이렇게 삼남매 난 사진 하니까 두 말 안 하고 너는 우리 집 식구 맞구나 <laughs> 이랬는데 해마다 저한테 귤도 보내주시고 그런데 제가 아직도 제주도 말을 못 알아듣겠어요. 네. 그 이상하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그냥 정용하는 마음에 뭐라 뭐라 하시면 네, 네, 네 이렇게 하고 끝냅니다. <laughs> 네, 그래서 여러분들의 그 이 임진강이라는 네, 그 노래는 우리 사무총장님께서 너무 사랑하시는 노래지만 여러분들의 그 아픔이 담겨져 있는 노래여가지고 또 이렇게 앵콜을 주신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임진강 불러드리겠습니다. 임진강 맑은 물은 넘나들면 날건만 가고파도 못 가니 가르치는 못하리라. 풀뿌리를 했건만 물결이 춤추니 가르치는 못하리라.